최고 점수가 이천삼백 점, 현재 점수가 천오백 점. 네, 티어가 바뀌었네요. Nice heal ban. 근데 시야가 좁은 게 벌써 느껴지는 게 뭐냐면 요거 뭐 돌진당했거든요, 얘. 그래서 얘한테 힐 한 번, 두 번 정도 까준 다음에 얘 가졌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건 뭐 약간 아쉬운 정도니까. 우리 원숭이가 잘했어. 이거는 잘 살아 돌아왔어요. 욕심 안 부리고.
잘했어요.
지금 시선이 지금 뒤에 트레이서가 오지게 긁고 있거든요. 아, 그건 메르시랑 뭐 맥크리 엄청 오지게 긁는 것 같은데 얘네 지금 안 케어해도 돼요. 얘네가 지금 케어 우선순위가 아니잖아. 상대 탱이 지금 다 잘리고 얘 하나 남았고 본대가 거의 없는 상황에서 얘네 둘이 푸시하고 있는데 얘네 안 죽어요. 그러면 얘네한테 시선을 고정할 게 아니라 뒤로 한번 체크했어야죠. 그래서 싸움이 끝났어요.
잘했어요.
그러면은 이제 케어 해주다가 뒤에 볼 있고 트레 있으면은 뒤를 봐줘야 되는데 민자만 죽어라 보는 거예요. 이러니까 이제 페어 힐에서 빵꾸가 나고 상대 딜라인에 있는 애가 저렇게 프리하게 살아있는 거죠, 오른쪽으로. 결국에는 안 맞더라도 패전 한번 쏴주고 게임해주는 게 되게 다른데, 그래서 어떤 그렇게 너무 지나치게 고정되어 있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죠. 첫 시도에서는 상대한테 힐 밴 넣어줘 잡겠다는 시도는 좋았는데 문제는 그게 이제 다였다는 거. 어 왜? 어 왜 가만히 계셨지? 창이 내려갔어요. 그럴 수 있지. <laughs> 레킹볼을 카운터 칠 생각이 없으셨던 건가요 혹시? 레킹볼 파일드라이버에다 수면총을 안 쓰는데? 레킹볼 파일드라이버를 찍은 거를 너무 프리하게 바라보는 느낌인데 심지어 쳐다보지도 않거든요.
메르시 치료를 시...
레킹볼 파일드라이버 찍힌 거? 결국에는 안 맞더라도 패전 한번 쏴주고 게임해주는 게 뚫기 전부터 계속 봤는데 저 파일드라이버에 대한 카운터가 너무 없는 느낌? 그러니까 이분이 뭔가 재우려는 시도가 있으면은 저 친구를 바라보고 노줌이라도 한 발 박을 텐데 수면 시도도 딱히 안 하고 좌클릭을 넣어줄 생각도 안 하고 힐 밴을 까줄 생각도 안 하고 의도가 있었나요 혹시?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뭐 레킹볼을 무시하고 나는 다른 친구만 카운터 하겠다는 마인드면은 저는 딱히 뭐라고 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상대가 지금 레킹, 겐지, 트레기 때문에 셋 중에 하나만 재워도 이득이라서 내가 레킹볼 말고 뭐 겐지, 트레이서 둘 중에 하나만 좀 더 재워주겠다는 마인드로 게임하면 상관이 없는데 의도가 그렇게 명확하게 있는 게 아니었다면은 그냥 벙쪄 있는 거죠.
혼자 들어서 무시했다? 레킹볼 파일드라이버가 찍었는데 혼자 들어왔으면 포커싱 안 당한다는 소리 아닌가? 그러면은 거의 공짜로 받아먹을 수 있는 수준인데 수면총에 섬광까지 넣으면은 레킹볼 받아먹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잡진 못해도 피 삼분의 일까지만 남겨놔도 얘 힐 밴 풀리고 heal pack 먹고 다시 돌아오는 데까지 최소 오 초 이상 걸리는데? 그러면 그 오 초 동안 상대는 본대 다섯 명밖에 존재하지 않는 거고 우리가 그때 푸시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방금 한 장면 가지고만 뭐라는 게 아니라 A 거점을 뚫기 직전부터 방금 장면까지 다 포함해서 레킹볼 카운터에 대한 인지가 없다는 거를 얘기해드리고 싶었어요. 의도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상대가 혼자라서 안 했다는 거는 약간 변명에 가까운 것 같아요.
거의 준비됐다. 나도 함께하지. 넌 내가 지킨다.
이거는 에임이 모자란 부분이죠. 네, 줌을 켜놓고 뭐를 맞출지 타겟팅하는데 오래 걸리는 거, 이런 것들은 이제 대표적으로 에임이 좋지 않을 때 발생하는 현상이죠.
넌 강해졌다.
자, 급해요. 지금 앞에 겐지가 긁을 수 있는 상황이 전혀 아니거든요. 겐지가 나눠 달라고 했어요 혹시 여기서? 그러면 그러면 까방권 있지. 여기서 왜 달라고 했지?
넌 강해졌다. 돌격해.
또 실수 하나. 힐 밴 막 가죠. 그거는 너무 각을 봤다기에는 어 일단 모르겠고 맞아봐 이런 식으로 던지는 느낌을 하는데, 굳이 이렇게 멀리서 던질 필요 없어요. 좀 더 푸시한 다음에 이쪽까지 당겨주고 여기 화물 뒤쪽에 던졌으면 세 명 맞는 건데, 계산하고 던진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이쯤 던지면 맞겠거니 하고 그냥 툭 던지는 느낌인 것 같아요. 조금 더 혼을 담아서 던져볼까요 저희? <laughs>
넌 강해졌다. 돌격해.
<laughs> 이분 에임에서 내 에임의 느낌이 난다고요?
괜찮아. 그 정도는
자, 이렇게 못 맞추는 곳에서 굴러가는 스노우볼은 제가 피드백할 대상이 아니기는 해요. 왜냐면은 본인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지금 상황에서 이분에게 불리하게 작용한 요소가 뭐라고 생각해요? 이분의 에임이에요. 자신, 자기 자신이에요. 그리고 이분이 레킹볼 아까 무시했다고 했는데 사실은 상대의 탱커가 나를 위협할 수 있는 일 순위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나에게 뛰어가지고 상대팀의 이니시를 열어준 역할이란 말이야. 상대의 시발점이야. 상대가 나를 물러오기 위한 시발점이 탱커의 진입이라고. 근데 그거에 대한 인지가 떨어지는 게 뭐냐면은 상대 탱커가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내 머리 위에 뭐가 있는지 그거에 대한 인지가 떨어지는 거? 윈스가 여기서 점프 뛰고 오른쪽 이 층 가거든?
이거 오른쪽 이 층 가거든요? 사실 이런 상황이면은 한 번쯤은 오- 위에 바라보거든? 죽어도 안 쳐다보죠, 방금 보니까. 이 장면이 별거 아닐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A 거점 뚫을 때부터 지금까지 상대 레킹볼, 윈스턴 자신 머리 위에 떠있거나 자기에게 가까이 진입하는 거를 뭐 수면총으로 쏘거나 좌클릭으로 맞추란 말도 아니에요. 어디 있는지 봐야 될 거 아니야. 적어도 그거를 본 다음에 다시 내 정면을 봐주는 게 어렵나요? 자신에게 위험 요소가 되는 거를 빠르게 빠르게 캐치하지 못하고 지금 얘만 죽어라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얘만. 이러니까 시야가 좁아지죠. 위에 바라봤다가 다시 정면 바라보는 거는 어렵지 않잖아요. 근데 이걸 왜 안 쳐다봐요? 자신에게 위험 요소가 되는 사람들에 대해서 한 번이라도 시야 체크를 하고 상대가 어딘지에 대한 인지가 필요한데 죽어라 아군만 바라보고 있는 거야. 그래서 얘네가 어떻게 행동할지에 대한 스탠스가 전혀 안 취해져 있어요. 아, 갑자기 내려왔네? 어, 나 물린다. 케어 좀. 이렇게 되는 거예요. 확실히 영향을 주는 에임. 마지막 한타에서 이분에게 장애물이 됐던 거는 자기 자신밖에 없어요. 흔들리는 에임, 그것 때문에 뒤로 무조건 후퇴하는 경향, 무빙 단조로워지는 경향, 본대에 힘 실어주지 못하는 거, 그런 스노우볼들이 한 번에 자기 에임 때문에 굴렀어요. 다른 요소 개입하지 않았어요. 무조건 자기 에임 때문에 개입했어요, 이거는. 그 다음에 힐러를 하는 데 있어서 앞, 뒤를 둘 다 봐야지 앞만 보실 거예요? 그건 이제 지났죠, 고럴 단계는. 그래서 앞을 봐주면서도 뒤를 한 번쯤은 체크해주고 위험 요소가 되는 친구들을 소총 한 발로 걷어낼 수 있는 능력이 이제 갖춰져야 되는 거죠. 정보 수집을 하고 시야를 넓게 따가지고 내 주변에 어떤 아군이 있고 어떤 적군이 어떻게 빌드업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인지가 필요하고, 그렇게 인지가 됐을 때 내가 그 다음에 준비가 되는 건데, 혹은 내가 플레이가 가능한 건데, 그냥 탱커가 길 열어주는 대로 그냥 죽어라 쫓아가기만 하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는 일도 없는 거예요. 그냥 갑자기 물려 갑자기 터지는 거야. 이유가 뭔지 알겠나요?